4억 5천 쌉니다. 4억 8천 쌉니다. 사세요. 안 사네. 그렇다면 5억 7천 저렴해진 곳 있습니다. 9억 이하 주택이면 특례보금자리론으로 살 수 있습니다. 사세요.
집값 마이너스 70% 되면 그때부터 관심 갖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싸진 곳은 어디죠?
오늘 공개되는 아파트 가격 그래프입니다. 급하게 상승했던 집값이 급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급하지 않다면 기다리세요. 내일 더 싼 집을 볼 수 있습니다. 서대문구, 동대문구, 마포구, 성동구, 강서구, 성북구, 양천구, 노원구, 지금까지 소개된 구입니다. 오늘은 어디 구가 나올까요? 각 구별로 탑3를 확인하며 추가 하락 아파트도 정리해서 보여드립니다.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먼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지역은 바로 은평구입니다. 먼저 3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수색동에 위치한 DMC 롯데캐슬 더 퍼스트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1192세대 총 15개 동이며 2021년도 준공된 신축 아파트입니다. 나온 매물수는 47개이며 하락 거래된 평수는 34평입니다. 13층이 9억으로 거래됐습니다. 비교는 2021년 1월 11층 12억 9,800만원과 하겠습니다. 12억 9,800이 9억으로 3억 9,800만원이나 떨어진 거래였습니다. 하락률은 30.66%이며 2년 걸렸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10억에서 12억 5천만 원입니다. 아쉽게도 9억대 매물은 현재 없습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몇 년도 금액과 비슷할까요? 확인해보면 2019년 7월 15층 8억 9,900만 원과 비슷합니다. 약 3년 6개월 전 금액입니다. 그리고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분양가격도 확인해봤습니다. 2017년 6월 분양 공고가 났고 최저 5억 1,400만 원, 최고 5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고 가격하고 비교해보면 약 3억 2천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2위입니다. 녹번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녹번 아파트입니다. 녹번역 초역세권이죠. 여기는 952세대 총 13개 동이며 2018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39개이며 하락 거래된 평수는 34평입니다. 이번에 1층이 8억 7천만 원으로 거래됐습니다. 비교는 최고가 16층과 비교하지 않고 3층 13억 2천만 원과 하겠습니다. 그래서 4억 5천만 원이나 떨어진 거래입니다. 많이 떨어졌는데 하락률은 아직 34.09%, 그 기간 1년 7개월입니다. 40% 그 이상 기록하는 날이 다가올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은 10억 5천에서 16억입니다. 아쉽게도 8억대 또는 9억 초반대 매물은 없습니다. 아무래도 특별한 사연이 있는 거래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2019년 8월 9층 10억보다 더 저렴합니다. 비교 데이터가 없어서 분양 가격을 확인했습니다. 2016년 2월에 분양을 했고 최저 4억 9,040만원, 최고 5억 4,490만원, 이번 거래가 1층이니까 최저가격 4억 9,040만원과 비교하면은 약 3억 8천 정도 차이가 나곤 있습니다. 분양가격보단 아직 많이 비싼 상황. 이렇게 4억 5천이나 떨어진 거래가 나왔습니다. 특별한 사연이 있겠지만 이 거래를 통해서 10억 초반, 10억대가 무너질지 몇 개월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위입니다. 녹번동에 위치한 북한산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1230세대 총 22개 동이며 2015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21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35평입니다. 타입은 B타입이었고 이번 거래 7층이 8억 4,750만원으로 거래됐습니다. 최근에 또 다른 7층이 8억 9,700만원, 5층이 8억 7천만원, 17층이 8억 7,800만원으로도 계속 거래가 됐습니다. 이것도 특수거래, 이것도 특수거래, 이것도 사연, 저것도 사연, 다 사연 있는 매물이었을까요? 어찌됐든 이번 거래 7층 8억 4,750만원입니다. 비교는 2021년 10월 12층 13억 6,500만원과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려 5억 1,750만원이나 떨어진 거래입니다. 하락률은 37.91%이며 1년 2개월 걸렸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딱 12억 매물만 확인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셨을 때는 아예 매물이 없거나 더 낮은 매물이 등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2019년 7월 7층 8억 4,500만원, 8억 3천만원으로 약 3년 5개월 전 금액입니다. 그리고 5년 전 가격 확인해 봤는데 6층이 6억 5천만 원입니다. 5년 전과 비교해 보면 아직 약 2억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5년 전 그 이상을 더 기다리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과연 이 아파트 언제까지 더 내려갈 수 있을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구를 소개합니다. 바로 강동구입니다. 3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3위는 명일동에 위치한 고덕주공 9단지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1320세대 총 14개 동이며 1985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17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32평입니다. 이번에 B타입 15층이 9억 6천만 원으로 거래됐습니다. 비교는 2021년 8월 7층 14억 7,500만 원과 하겠습니다. 14억 7,500이 9억 6천만 원으로 무려 5억 1,500만 원이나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34.92%이며 1년 4개월 걸렸습니다. 여기 거래 흐름을 보면 3년 3개월 동안 6천만 원 상승된 금액으로 매도 매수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은 11억 6천만 원입니다. 9억 후반대, 10억 초반대는 없습니다. 이렇게 크게 떨어진 거래 특수관계일 가능성이 높겠죠. 이번 거래는 과거 몇 년도 금액과 비슷할까요? 확인해보면 2019년 11월 11층 9억 8천, 12층 9억 6천만 원으로 약 3년 1개월 전 금액입니다. 그리고 6년 전 가격 확인해봤습니다. 14층이 5억 4천만 원, 이번 거래랑 비교하면 약 4억 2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나 많이 떨어졌는데 아직도 비싸다는 이 느낌, 저만 그럴까요? 다음은 2위입니다. 암사동에 위치한 선사현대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2938세대 총 16개 동 2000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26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25평입니다. 최근에 7층이 7억 7천, 6층이 6억 9천, 7억 3천, 직거래 5억 8천, 7억 7천, 7억 9천. 자, 직거래는 제외하고 나머지 거래들을 보면은 거의 비슷한 금액대로 여러 번 거래가 됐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17층이 7억 7천이고 비교는 2021년 10월 21층 12억과 하겠습니다. 4억 8천이나 떨어진 거래입니다. 하락률은 35.83%이며 1년 2개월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4년 11개월 동안 2억 2,750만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8억 2천에서 11억 5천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랑 5천만 원 차이 나는 이 매물은 105동 저층, 106동 중간층에 나왔습니다. 전세끼고 급매라고도 써있네요. 자, 이번 거래는 과거 몇 년도 금액과 비슷할까요? 확인해보면 2020년 6월 18층 7억 7천, 7억 9천 900만원, 약 2년 6개월 전 가격입니다. 그리고 3년 9개월 전 가격 확인해보니 16층이 5억 7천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랑 비교하면 딱 2억 차이 납니다. 과연 3년 9개월, 거의 4년 전 가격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인지. 다음은 1위입니다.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그라시움 아파트입니다. 4932세대 총 53개 동이며 2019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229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24평입니다. 타입은 A, 층수는 4층, 이번 거래 9억 3천만 원입니다. 비교는 2021년 9월 8층, 15층과 하겠습니다. 그래서 5억 7천만 원이나 떨어진 거래입니다. 하락률은 38%이며 1년 3개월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매매 후 바로 전세를 놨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전세 금액은 1년 11개월 동안 2억 5천만 원 더 저렴하게 세를 놨습니다. 이번 거래랑 비슷한 금액대가 현재 나와 있을까요? 확인해보면 9억 5천에서 15억 4천입니다. 이번 거래랑 2천만 원 차이 나는 이 매물 확인해보면 152동 저층에 나왔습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2019년 7월 7층 9억 3,351만원, 4층 9억 5,580만원과 거의 비슷합니다. 약 3년 5개월 전으로 돌아온 거래입니다. 그리고 3년 10개월 전 금액을 확인해보니 4층이 8억 1천만 원입니다. 딱 5개월 차이가 나는데 금액이 1억 이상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번 거래랑 비교하면 3년 10개월 전 가격은 약 1억 2천만 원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서울 구별 하락 아파트를 살펴봤습니다. 은평구 3개, 강동구 3개 아파트 하락률입니다. 탑3 이외 하락 아파트 몇 개를 더 보여드립니다. 은평구 불광동 북한산 힐스테이트 7차 34평 17.05% 하락, 응암동 녹번역 이편한 세상 캐슬 25평 25.78% 하락. 이번엔 강동구입니다. 암사동 롯데캐슬 퍼스트 26평 28.03%, 상일동 고덕 아르테온 24평 28.33%, 명일동 명일 GS 25평 30.73% 하락, 상일동 고덕숲 아이파크 34평 31.68% 하락, 고덕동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 34평 32.5% 하락, 명일동 래미안 솔베뉴 25평 34.51% 하락. 이외 하락 아파트는 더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구별 하락 시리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5억 이상 떨어졌네. 사볼까?
급하지 않다면 기다리세요. 내일 더 싼 집을 볼 수 있습니다. 서대문구, 동대문구, 마포구, 성동구, 강서구, 성북구, 양천구, 노원구, 은평구, 강동구 지금까지 소개된 구입니다. 오늘은 어디 구가 나올까요? 각 구별로 탑3를 확인하며 추가 하락 아파트도 정리해서 보여드립니다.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먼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바로 구로구입니다. 먼저 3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3위는 구로동에 위치한 신도림 롯데 아파트입니다. 구로역 초역세권입니다. 718세대 총 11개 동이며 1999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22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63평입니다. 2021년 3월 11층이 13억 5천이었지만 이번에 7층이 10억으로 거래됐습니다. 3억 5천 떨어진 거래이며 하락률은 25.94%, 그 기간은 1년 9개월 걸렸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하면 13억입니다. 아쉽게도 10억대, 11억, 12억 매물은 현재 없습니다. 이번 거래 10억은 과거 몇 년도 금액과 비슷할까요? 확인해보면 10억대 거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2019년 9월 10층 8억 8,500만원을 확인해보면 약 3년 4개월 전 금액인데 이 금액하고 비교해보면 약 1억 2천 정도 차이가 납니다. 과연 3년 4개월 전 금액인 8억대 금액이 나올지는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대형 평수이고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은 거래가 나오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5년 7개월 전 금액을 확인했습니다. 9층이 5억 9,900만 원이었습니다. 다음은 2위입니다. 개봉동에 위치한 개봉동 현대아파트입니다. 1호선 개봉역 역세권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2412세대 31개 동이며 2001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51개이며 하락 거래된 평수는 33평입니다. 확인해보니까 33B타입이었습니다. 최근에 23층 7억 5,800도 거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20층이 7억 1천만 원입니다. 비교는 2021년 9월 15층 10억 1천만 원과 하겠습니다. 그래서 3억 떨어진 거래입니다. 하락률은 29.7%, 1년 3개월 걸렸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7억 5천에서 9억 5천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랑 4천만 원 차이가 나는 이 매물은 101동 17층에 나왔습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2020년 6월달과 비슷합니다. 21층 7억 5천, 17층 7억, 21층 7억, 약 2년 7개월 전 금액입니다. 그리고 5년 전 금액 확인해보니 16층이 5억이었습니다. 이번 거래랑 비교하면 약 2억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추가로 7년 전 금액도 확인을 해봤습니다. 19층 4억 4,500만 원입니다. 다음은 1위입니다. 개봉동에 위치한 현대홈타운 2단지 아파트입니다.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개봉동 현대 1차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964세대 11개 동이며 2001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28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25평입니다. 최근에 5억대 거래가 있었습니다. 4층 5억 7천, 7층 5억 5천, 12층 5억 5천, 3층 5억 4천, 21층이 5억 2천5백으로도 거래가 됐습니다. 최저 거래는 5억 2,500입니다. 이번 거래는 19층 5억 4천입니다. 비교는 2021년 9월 18층 7억 9천만 원과 하겠습니다. 그래서 2억 5천 떨어진 거래입니다. 하락률은 31.65%이며 1년 3개월 걸렸습니다. 여기 거래 흐름을 보면 6년 6개월 동안 1억 9,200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5억 7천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랑 딱 3천만 원 차이 나는 이 매물 확인해보면 205동 17층 동향에 나왔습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2020년 3월 금액과 비슷합니다. 14층 5억 5천만 원, 약 2년 9개월 전 금액입니다. 그리고 5년 전 금액을 확인해보니 15층이 3억 7,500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랑 비교하면 약 1억 7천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추가로 하락한 아파트 몇 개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구로동에 있는 이화우성 아파트입니다. 15.34% 하락. 신도림동 대림 1, 2차 아파트 19.9% 하락. 신도림동 디큐브시티 주상복합 아파트 20.56% 하락. 신도림동 신도림 동화 3차 25% 하락. 이외 하락 아파트도 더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두 번째 소개되는 구는 바로 송파구입니다. 3위는 가락동에 위치한 가락우성 1차 아파트입니다. 838세대 7개 동이며 1986년도 준공됐습니다. 하락거래된 평수는 18평입니다. 이번에 4층이 7억 500만원으로 거래됐습니다. 8층 7억 5,500 거래도 있었고 저번 달에는 3층이 7억 6,500도 있었습니다. 비교는 2022년 2월 4층 11억 1,300만원과 하겠습니다. 그래서 4억 800이나 떨어진 거래입니다. 하락률은 36.66%이며 11개월 걸렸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8억 500에서 9억입니다. 8억 500 매물 확인해보면 8동에 1층에 나왔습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몇 년도 금액과 비슷할까요? 확인해보면 2019년 6월 2층 7억 1천만 원과 비슷합니다. 약 3년 7개월 전 금액입니다.
그리고 5년 전 금액 확인해보니 8층이 6억 3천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랑 비교하면 약 7천만 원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5년 전 가격 조만간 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7년 전 가격도 확인해봤습니다. 8층이 3억 8,500만 원, 7년 전 이 아파트 18평은 3억대였습니다. 다음은 2위입니다. 가락동에 위치한 가락쌍용 1차 아파트입니다. 2064세대 14개 동이며 1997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43개이며 하락 거래된 평수는 25평입니다. 이번에 7층이 9억 1천만 원으로 거래됐습니다. 비교는 2021년 11월 7층 14억 6,500만 원과 하겠습니다. 그래서 5억 5,500만 원이나 떨어진 거래입니다. 5억 이상 떨어진 아파트 바로 송파구의 가락쌍용 1차 아파트입니다. 이 정도 떨어졌는데 사면 될까요? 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하락률은 37.88% 1년 1개월 걸렸습니다. 약 1년 만에 약 37% 하락. 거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년 3개월 동안 1억 2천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9억 5천에서 14억 2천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랑 4천만 원 차이 나는 이 매물은 501동 3층, 203동 17층에 나왔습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2020년 5월 금액과 비슷합니다. 6층 9억 1,900만 원, 약 2년 7개월 전 금액입니다. 2년 7개월 전으로 돌아온 이 금액 살 것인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서 혹시나 4년 전 가격을 볼 수 있을지, 4년 전 7층이 6억 9천 거의 7억이라고 생각하면 이번 거래랑 비교해서 2억 정도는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과연 4년 전 가격까지 볼 수 있을지 올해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위입니다. 장지동에 위치한 송파 위례 24단지 꿈의 그린 아파트입니다. 1810세대 22개 동이며 2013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39개이며 하락 거래된 평수는 21평입니다. 이번에 4층이 7억 7천으로 거래됐습니다. 12억에서 10억에서 8억에서 7억대로 내려왔습니다. 비교는 2021년 9월 7층 12억 5천만 원과 하겠습니다. 4억 8천 떨어진 거래입니다. 하락률은 38.4%이며 1년 3개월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3년 1개월 동안 8천만 원 손해보고 팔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파트 중에 손해보고 판 거래가 여기 있습니다. 4억 8천이 하락됐고 3년 1개월 전 금액보다 8천만 원이나 더 낮게 거래가 됐습니다. 이번 거래랑 비슷한 매물이 현재 있을까요? 확인해보면 8억에서 12억 5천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랑 3천만 원 차이 나는 이 매물은 2402동 저층에 나왔습니다. 급매라고 써있지는 않기 때문에 기다리면 이번 거래처럼 7억대로 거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2019년 7월 9층 7억 7,900, 11층 7억 5,400, 7억 3천으로 약 3년 5개월 전 금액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5년 전 금액 확인해보니 3층이 7억이었습니다. 이번 거래랑 7천만 원 차이 나는 이 상황, 조금만 더 내려간다면 5년 전 가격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6년 전 금액도 확인해봤습니다. 7층이 5억 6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구로구와 송파구 탑3를 정리합니다. 먼저 구로구 3개 아파트, 그리고 하락률, 송파구 3개 아파트, 그리고 하락률입니다. 구로구보다 송파구 하락률이 높습니다. 이번에도 송파구 하락 아파트 추가로 몇 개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파트입니다. 장지동 송파 더 센트레 30.56% 하락, 잠실동 잠실주공 5단지 30.58% 하락, 가락동 헬리오시티 32.54% 하락, 신천동 파크리오 34.78% 하락, 방이동 올림픽 선수기자촌 1단지 34.82% 하락, 가락동 가락금호아파트 34.98% 하락, 가락동 올림픽훼밀리타운 36.19% 하락. 이외에도 하락 아파트는 더 있습니다. 서울 구별 하락 시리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